자, 여러분 안녕하셨어요? 오늘의 김종덕의 사상체질 이야기입니다. 지금 우한폐렴이 매우 그 급속도로 번지고 있는데요. 그것을 옛날 역사의 기록, 그 지금부터 백 년 전에 스페인 독감이 우리나라에 와서 엄청나게 많이 해서 많은 인구가 죽었습니다. 이제 그 기록들을 중심으로 살펴보면서 아, 옛날에도 이렇게 흘러갔구나라고 하는 지혜를 얻어서 우리가 그 우한폐렴을 극복하는데 조금이나마 좀 일조를 하고자 합니다. 자, 오늘은 그 시월 십오일 날, 그 며칠 뒤에 기록을 보는 건데요. 시월 십오일 날, 천구백십팔 년도, 그러니까 그 십구 년도에 그 삼일 운동이 일어나죠. 그러니까 삼일 만세운동 하기 일 년 전 기록입니다. 그러니까 바로 전에 시월 십오일 날 기록해 보니까 경성중학교 학생들이 단체 감염이 걸렸다라는 기록이 나옵니다. 그걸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매일신보를 봤더니 시월 십오일 날짜 이런 말이 있었네. 경중생, 경중이란 건 그, 그 경성중학교를 말하고요. 옛날에는 그 지금, 지금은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대학교입니다. 옛날에는 소학교, 중학교, 대학교입니다. 소중대. 그래서 그 초등학교를 옛날에 국민학교 아니라 소학교, 소학교라고 그랬거든요. 옛날에는. 그리고 중학생이 중고등학교, 지금 중고등학교 합쳐져서 중학교입니다. 옛날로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지금 이제 고등학생 격이에요, 사실은. 그 경중생, 그 경성중학교 학생들이 다수, 많은 학생이 다수가 여행 중에 병에 들었다. 병에 들어. 교장, 교당, 그러니까 교장 선생이죠. 교장이, 교장 선생님이 급행하였더라. 급히 갔도다. 얼리가 여행 중이니까 만주로 떠났어요. 이제 그 기사인데요. 요런, 요런 이야기들을 좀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그 원문을 그대로 채우는 겁니다. 이제 아까는 세로로 돼서 불편했는데 가로로 된 거를 제가 입력해서 썼는데요. 그거를 좀 그 번역문하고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중생, 경성중학교 학생 다수가 여행 중에 병이 들었다. 그래서 이 교장 선생님이 급히 갔다. 어디가? 만주로 갔다는 얘기죠. 경성중학교 오 학년생, 옛날에 이제 중학생이, 지금 따로 중고등, 중학교, 고등학교 합쳐서 중학생이었으니까 오 학년생이면은 지금 따지면 고등학교 한 사, 이 학년, 삼 학년이 되겠죠. 그래서 경성중학교 오 학년 학생들은 그동안 만주 여행을 갔는데, 만주로 여행을 갔나 봐요. 뭐 수학여행을 갔나 보죠. 갔는데 칠십오 명 중에 이십팔 명이 유행성 감기를 붙들었고 걸렸다. 자, 칠십오 명 중에 이십팔 명이니까 거의 한 삼분의 일 이상이 걸린 거죠. 유행성 감기에 걸렸다. 이게 이제 스페인 독감에 걸렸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그 중에 네 명은 아주 중증, 중증, 중증이 이제 지금 중증이라는 얘기죠. 중, 얘는 중증이라고 했거든요. 중증이어서 봉천과 및 대련, 그 봉천이라는 동네가 있어요. 만주에 보면은 대련, 그, 그 이렇게 철도의 시발점이죠. 그래서 그 일본에서 봉천과 대련에 많은 투자를 해서 그 철도를 건설하고 했던 때예요. 봉천과 대련에 만열병, 만열병은 제가 못 찾았어요. 예, 아무리 뒤져봐도 그건 문헌을 못 찾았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병원 이름 같은데요. 만열병원에 입원 중인데 이 기별을 들은, 이 소식을 들은 식기라고 하는 그 교장 선생의 이름이 식기래요. 그래서 그 교장 이름 일본인인데요. 그 식기의 같은 학교 교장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경성중학교 교장이라는 뜻이겠죠. 동교장, 동, 그러니까 직원 한 명을 대동하고선 십삼 일 아침에 출발해서 먼 곳으로 향했더라. 거길 갔더라. 거길 갔대요. 건강한 학생은 우선, 우선 데려오고, 이제 안, 그 병에 안 걸린 학생 먼저 데려오기로 하였으나 병중에 있는 생동은 아직 그 병에 걸려서 치료 중인 학생들은 자연적으로 좀 뒤처지다, 뒤늦게 올 것이다 라고 하였다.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. 자, 이 기사에서 어떤 걸 알 수가 있어요? 일단은 그 경성중학교를 살펴보면요. 사실은 그 우리나라의 그 슬픈 역사입니다만 경희궁 궁궐이죠. 그걸 헐고선 경성중학교를 집니다. 그러니까 참 우리로서는 참 배 아픈 일이죠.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전경입니다. 경희궁의 일부를 헐어서 경성중학교를 졌고요. 그 과정에서 그, 그 궁궐의 일부를 옮겨요. 지금 황학정이라고 해서요. 국궁 일 번지라고 그러죠, 흔히. 그래서 그 옮깁니다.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제 국궁 쏘는 거에 처음 하고 고종 황제가 여기를 쏘셨기 때문에 매우 그 국궁에서 일 번지로 여기는 곳이 됩니다. 이게 사실은 경성중학교 생기는 바람에 옮겨진 그 슬픈 역사 중에 하나죠. 그리고 교장이에요. 그 교장. 아까는 이제 신기라고만 나왔는데 원래 이런 신기철길인가 봐요. 제가 일본어 발음을 잘 못해서 합니다. 뭐 어쨌든 우리식의 발음을 하면 신기철길이라는 사람이고요. 나이가 이때 보니까 대략 한 오십 대 중반 정도가 되네요. 그래서 이제 가고, 그리고 되게 엘리트였나 봐요. 동경고등학교 사범학교를 졸업하고 경성중학교를 부임했으니까 십삼 년도부터 부임했으니까 몇 년째 교장 생활을 했던 사람이죠. 이런 사람이 이제 들려가는 겁니다. 그런데 이 당시만 해도 전염병에 대한 상식이 없었던 거죠, 우리 그때. 이 당시만 해도. 그러니까 사실은 병에 걸리고 안 걸린 다음에 격리 조치를 하고 경과를 봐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다 안 걸려, 겉으로 안 걸린 사람도 다 데려옵니다. 이 얘기는 뭘까요? 오염원은 그냥 그대로 유입됐다는 얘기죠. 그래서 전파가 됩니다. 이 당시만 해도 그걸 몰랐던 거죠. 그, 이거는 이제 거기 아마 봉천에 있는 그 의과대학 사진인데 아마 이런 병원에서 치료받지 않았을까. 물론 뭐 꼭 이 대학만이 아니다, 이 병원이 아니다 하더라도 어쨌든 이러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추정을 하는 거고요. 이렇게 해서 예전에 이제 요 당시에 이제 사진을 구했더니 이렇게 이런 사진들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이제 치료를 받지 않았을까라고 추정을 하는 겁니다. 자, 경과를 보면요. 자, 시월 십일일 날 우리나라에 처음 기록이 나옵니다. 구월 이십삼일부터 발병이 됐다라는 기록이 나오고, 그런데 십오일 날 만주로 갔던 학생들이 집단 발병이 됐다고 그래요. 이 얘기는 뭐야? 십삼일부터 아팠다고 하니까 이 당시에 그, 그 만주하고 우리나라의 경계선은 강계군의 질병이 들어왔고 만주는 이미 만연됐다라는 걸 추정할 수가 있겠죠. 만주에서 걸렸으니까. 그래서 결론적으로 봐서 이 만주 여행 중에 칠십오 명 중에 이, 한 삼, 이십팔 명이 감염돼요. 그 중에 네 명이 중증인데 이 사람이 사망했는데 어떤 그런 기록을 못 찾았습니다. 어쨌든 매우 중증이더라. 그건 아마 중학교 학생이었으니까 지금 고등학생에 해당되니까 매우 건강했을 거예요. 그런데 중증이라고 표현하면은 되게 심각한 걸로 보입니다. 그리고 이 당시에는 만주벌판에는 벌써 그 스페인 독감이 그 만연되지 않았을까라고 되고요. 그리고 이동 중에 봉천과 대련의 양쪽으로 나눠서 입원했다는 뜻은 이동 중에 계속 걸렸다는 뜻이겠죠. 아마 그래서 그 두 군데로 분산해서 입원하지 않았을까라고 추정이 됩니다. 근데 문제는 이 당시만 해도 전염병에 대한 인식이 없었기 때문에 그 격리되지 않고 그냥 다 데리고 대동해서 귀국을 합니다. 결국 이것도 이제 전파가 된 원인 중에 하나지 않을까라고 추정을 합니다. 자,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또 준비된 건 이 정도고요. 또 내일 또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